서산 이룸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1월 셋째 주 이룸 소식입니다. 지난주 이웃사랑 실천을 위한 나눔 바자회가 있었습니다. 이웃사랑 실천을 위한 나눔 바자회가 지난주 주일 1부와 2부 예배 후 1층 로비와 만나홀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바자회에서는 부스별로 정성껏 준비된 어묵과 초밥, 부침개, 미니붕어빵, 쿠키, 각종 반찬, 만나홀의 잔치국수 등 맛있는 먹거리들과 쉴만한 물가 작은 도서관의 만들기 키트, 아동부에서 준비한 학용품 등으로 가득 채워져 어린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모두가 함께 나누고 즐기는 축제의 장이었습니다. 바자회를 통해 모인 성도님들의 따뜻한 마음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해지고 이를 통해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지길 기도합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이웃사랑 실천을 위해 많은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담임 목사님 소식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지난주 주일 여수 은파교회 저녁 예배에서 마태복음 22장 34절에서 40절 말씀을 본문으로 어느 계명이 큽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멈추는 순간 여러분, 무서울 정도로 그 사랑은 자기 사랑.
서산시 기독교연합회 회장 이취임식이 지난주 15일 수요일 오전 11시에 서산 장로교회에서 있었습니다. 2024년 36대 회장을 맡아 서산시 복음화를 위해 힘쓰신 담임 목사님께서는 이임사에서 1년 동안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과 교단 대표분들의 협조에 감사하며 올 한해도 대표회장님에게 협조를 당부하시며 소회를 밝히셨으며 공로패를 전달받으시고 새로 취임한 장상철 목사님께 취임패를 전달해 주셨습니다. 아동부에서 겨울방학을 맞이해 비전트립을 다녀왔습니다. 아동부 비전체험학교가 18일 토요일에 인천 차이나타운과 상상체험 키즈월드에서 있었습니다. 출발 전 담임 목사님께서는 로덴카페에서 아동부 학생들과 교사들이 안전하고 즐겁게 다녀올 수 있도록 축복기도 해주셨으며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오전 9시에 인천으로 출발했습니다.
한국 기독교 100주년 기념탑을 다녀와 한국 기독교의 역사와 복음의 귀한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차이나타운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자장면 박물관을 관람하며 문화체험을 이어가고 송도 컨벤시아로 이동하여 상상체험 키즈월드에서 다양한 즐거운 놀이시설을 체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돌아왔습니다. 19세기 인도 선교를 마음에 품고 있었던 언더우드 선교사는 어느 날 아무도 가지 않으려 하는 한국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으로 답하였고, 이를 통해 한국 기독교의 역사의 기초가 세워졌습니다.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부르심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2025년 임직감사 예배가 오늘 저녁 7시 30분에 행복한 홀에서 있습니다. 직분에 순종으로 응답한 임직 대상자들을 위해 많은 기도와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입니다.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